얘 때문에 열받아갖고 맨날 못하고 있고 이상한 거죠?
분노 유발자예요.
혹시 경찰이나 공무원을 하는 사주의 특징 같은 게 있다고 보세요? 관직이나. 네.
이게 보면은 그런 느낌은 좀 있어요. 공직에 계시거나 공직에 계실 것 같다는. 음.
감이 오신다는 거군요.
아, 네네.
선생님은 어떠세요?
질문이 뭔지 잊어버렸어요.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사주 역학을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신의 영에서 보는 쪽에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사주는 태어난 시까지도 똑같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한국에서 같은 시에 같은 병원이 아니더라도 다른 병원에서 그 시간에 똑같이 태어나는 응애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따지기 이전에 아까도 항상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요.
맞아요. 네. 뿌리?
저희 영이 봤을 때
아,
제가 또 피디님한테 그랬잖아요. 맨 처음에 만났을 때 관직이나 가지셨으면 더더욱 좋았을 텐데 군인이나 하든지 그때 말씀을 드렸어요. 응?
저 군인 때 되게 사랑받았어요. 되게 사랑받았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관을 쓰고 뭔가를 진도지휘하고 계획하고 하는 것을 굉장히 철저히 잘하고 고지식하고 진솔하기 때문에 그거가 있다고요. 근데 이거는 영으로, 근데 더 자세히 디테일하게 보려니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게 선대의 어느 뿌리를 가지고 왔냐, 선대로 위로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뒤에 올라가다 보면 여기도 이제 관을 쓰신 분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공무원, 국가 공무원이라든지 생사부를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게 의사라든지, 의사라 하더라도 외과 의사, 내과 의사 말고 이런 쪽에 기운이 들어가 계시거든요. 저희가 이제 신점으로만 보는 거에도 캐치가 되지만 사주상에 관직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가지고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사주도 무시는 못하지만 제가 보는 신점에서는 거기에다가 하시려면 영을 갖다 실어, 신점을 실어. 그러면은 진짜 이거는 거의 확률이 알아맞혀주고 하는 확률이 높아지는 부분이지 않겠나.